다니엘 사백팔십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육일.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딸 내외와 점심을 먹었습니다. 우리 방클 사역이 있는 관계로 끝나고 딸네 집에 가서 우리 넷이서 주님 좋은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비록 막내지만 결혼하여서 훌쩍 성숙하게 된 딸이 비도 오고 날씨도 궂으니 자기 집에서 식사를 하자고 요청하여 우리는 응하고 우리 부부가 갔습니다. 저는 아들내와 똑같이 사람들이 아파요 소책자 남겨놓는 것에 어린이날 기념으로 문화상품권을 곁들여서 거기에 책자 겉표지에 편지와 더불어 전달하였습니다. 사실 저는 네 사람에게 전달한 꼴입니다. 그런데 이 소책자를 비록 작은 아이들 눈에는 작은 책자에 불과할 할 것 같은 이 책자를 사이가 주목하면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 그리고 이 안을 들여다보고 너희들의 기도 제목도 이 안에 들어있단다 하는 말을 하였더니 꼼꼼히 보고 내가 한 말이 몇 번에 기록되어 있다는 반응도 보이면서 그렇게 좋아하였습니다. 이 소책자를 읽고 안 읽고는 아버지 그들의 자유인데 이것을 건넸을 때의 그 태도가 저는 주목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가장 많이 보여준 사이가 또한 이뻤습니다. 아, 아버지의 마음도 이렇겠구나.
자녀가 보여주는 그 마음의 태도, 이거 오직 이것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도 이러하실진데 육신의 부모인 저도 같은 맥락이라는 사실도 깨달았습니다. 주님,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훌륭하게 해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서 있는 태도, 마음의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또한 깨닫습니다. 아버지, 더욱 낮아지고 더욱 겸손하고 더욱 어린아이와 같고 더욱 신실한 자녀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묶고 있는 끈질긴 자아가 오롯이 나를 내려놓고 떠나도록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는 은혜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